김건희가 개발작할 사건이 터졌습니다. 주기자 라이브 주진우는 김건희가 명선생에게 윤수계를 대선 여론조사 1위로 만들어 달라는 카톡을 까발렸는데요.
카톡 실물이 나온 게 처음입니다. 이게 김건희 여사, 윤석열 대통령, 이게 명태균 씨가 카톡을 캡처해 놓은 원본입니다. 지금껏 뭐 수사 기록이나 조서에 한두 문자가 이런 식으로 공개되긴 했으나 이게 문자 원본이에요.
이거는 지금 명태균이 저장해 놓은 원본이구나.
그렇죠. 이게 의미가 있어. 이게 윤석열 김건희한테 압박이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캡처해 놨겠죠.
자, 그 저 위를 보면은요.
예.
홍이랑 홍준표가, 예.
홍준표를 의미하는 겁니다.
홍준표가 지금 잘 나가. 너 이준석도 홍준표가 잘 나가. 그래서 1등은 안 되나요? 네, 어렵습니다. 내일 자체 조사를 해보겠습니다. 그랬더니 네, 야당의 제1 후보는 반드시 돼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가 야당의 1 후보는 돼야 된다. 야당 후보는 돼야 된다.
대선 후보가 돼야 된다는 뜻이죠.
네.
예.
김건희도 서울구치소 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